자, 유형 4번 보면은 곱의 법칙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A와 B가 동시에 일어날 때 m 곱하기 n가지로 사건의 경우의 수를 구합니다 라는 거야. 중요한 건 동시에 일어난다 라는 거고, 그거를 우리가 문제를 풀면서 어떤 경우에 곱의 법칙을 쓰고 어떤 경우에 합의 법칙을 쓰는지를 정확하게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자, 1140번 문제 보면은 세 자리 자연수를 구하는데 뭐를 구하는데 100의 자리 숫자가 홀수이고 10의 자리 숫자는 소수인 자연수 중에서 짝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네. 짝수가 되려면 1의 자리수가 짝수가 나와야지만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100의 자리부터 넣어주면은 5가지, 1, 3, 5, 7, 9, 5가지. 그리고 여기 10의 자리 수에는 소수는 2, 3, 5, 7, 4가지. 짝수는 역시 0, 2, 4, 6, 8, 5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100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야. 자, 1141번 보면은 지금 현재 요렇게 두 식을 곱할 때 이걸 전개했을 때 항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정확하게 인지해야 되는 거는 이거를 분배 법칙을 써서 <coughs> 우리가 전개를 할 텐데, 분배 법칙을 쓰면 앞에 나오는 수도 있고 뒤에 나오는 수도 있다. 예를 들어서 앞에 x가 나오고 뒤에 a가 나올 수도 있고요. 또는 앞에 x가 나오고 뒤에 d가 나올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결정지어진다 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앞에 나올 수 있는 수는 x, y, z 세 개 중에 하나가 나오게 될 거고요. 뒤에 나오는 수는 a, b, c, d 4개 중에 하나가 있기 때문에 2번 12가지 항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지. 자, 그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1142번. 자, 이거는 조금 더 어려우니까 문제를 잘 파악해야 돼. 자, 대학교 계절학기 수업에서 인문학, 사회과학, 자연과학 요렇게 세 가지 종류의 강좌가 있고요. 각 강좌마다 인문학은 4개, 사회과학 3개, 자연과학 5개가 개설되어 있대. 자, 그랬을 때 서로 다른 과목 2개 강좌를 수강하는 경우의 수는 하고 물어봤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경우를 나눠 보면 인문학 강의와 사회과학 강의를 듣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인문학 강의와 자연과학 강의를 듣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또 사회과학 강의와 자연과학 강의를 들을 수도 있는 거지.
인문학 강의 하나와 사회과학 강의 하나를 듣는 경우의 수는 인문학 4개 중에 하나 고르고 사회과학 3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 4 곱하기 3가지 12가지 경우의 수가 나올 거고요. 인문학 자연과학을 고르는 경우의 수는 3 곱하기 5가지인 15가지, 사회과학 자연과학은 5 곱하기 4가지인 20가지라고 해서 전부 다 합쳐주면 끝나게 된다. 전부 다 합쳐주니까 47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지. 자, 1143번 보면은 1부터 99까지 총 99개의 자연수 중에서 어느 자리 숫자에도 3, 6, 9가 포함되지 않는 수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네. 자, 그렇다면은 3, 6, 9를 제외한 나머지 7개의 숫자가 나와야만 되는 거고요. 나는 이거를 한 자리 자연수가 있을 수도 있고요. 두 자리 자연수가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줄 거야. 그러면은 한 자리 자연수는 7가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7개 중에는 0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0이 나오는 한 가지를 제외한 6가지가 되는 거고요. 두 자리 수는 앞에 들어올 수 있는 수는 0을 제외한 역시 6가지, 뒤에는 0이 들어와도 되는 거니까 7가지 가능하다. 그래서 6, 7에 42가지, 합쳐서 48가지가 답이 됩니다. 라는 거지. 자, 마지막 1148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조금 더 집중해야 돼. 자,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적힌 6개의 공이 A, B에 각각 들어있는데요. 총 꺼내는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인 36가지 경우가 나오는 거네. 자, 그랬을 때 꺼낸 공의 숫자를 각각 A, B라고 했을 때 A 더하기 B 곱하기 AB가 홀수인 경우의 수는 하고 물어봤네. 그러면 홀수인 경우를 케이스를 나누어 보면은 A가 홀수가 되고 B가 홀수가 되면 A 더하기 A 곱하기 B는 홀수 곱하기 홀수인 홀수가 돼서 결국 홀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만약에 A가 홀수이고 B가 짝수라고 한다면 A 곱하기 B는 홀수 곱하기 짝수니까 짝수가 되지만 홀짝짝을 더해주면 홀수가 된다라는 거지. 만약에 짝수가 나오고 B가 홀수가 나오게 되면 AB는 짝수가 나오게 되는 거니까 역시 홀수가 나오게 된다라는 거네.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를 각각 세주면 되는 거네요. 자, 세 가지 케이스 A 홀수 나오는 경우 세 가지, B 홀수 나오는 경우 세 가지, 그래서 9가지가 되는 거지.
홀짝 나오는 경우는 역시 3 곱하기 3인 9가지가 될 거고요. 짝홀 나오는 경우도 3 곱하기 3인 9가지라고 해서 27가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됩니다. 라는 거네. 자, 근데 홀짝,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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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짝, 짝, 홀을 제외한 나머지 짝짝을 생각해 보면 A 곱하기 B도 짝수라서 짝수가 나오게 되는 거네. 근데 이 네 가지 케이스가 꺼내는 모든 방법의 가지수이기 때문에 전체 36가지, 6 곱하기 6인 36가지에서 짝짝이 나오는 3 곱하기 3을 빼준 27가지라고 해줄 수도 있습니다. 라는 거야.